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행정수도 이전, 특히 세종시 이전 관련 영상입니다. 최근 이슈화되는 것이 산샤댐 수혜주, 세종시 수혜주 등인데, 세종시 이전 이슈는 산샤댐 이슈와는 다르게 좀 더 관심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물론 테마주이긴 하지만 그렇습니다. 산샤댐 관련해서는 인터넷, SNS 등 정말 놀랄만한 사진, 영상들이 많긴 한데, 좀 돌이켜보면, 몇 달만 돌이켜봐도 코로나19 때도 참 중국에서 코로나19 관련된 인터넷에서 아주 놀랄만한 사진, 영상들 많이 봤었잖아요. 그쵸? 그랬는데 몇 달 지나니까 결국은 잠잠해졌고, anyway, 이제 세종시 이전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31일 7월 마지막인데요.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한국갤럽에 따르면 여론조사 응답자 가운데 49%가 행정수도를 그냥 서울시로 유지하자 라고 대답했고, 아니다, 세종시로 이전하는 것이 좋다 라고 대답한 사람은 42%였습니다. 그러니까 7% 차이가 있는 거죠. 그냥 서울로 그냥 있자, 유지하자 라는 거고요. 그리고 청와대 이전 역시 반대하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청와대 여기 보시면, 그쵸? 청와대 이전 역시 반대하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근데 국회를 보면 청와대는 반대가 많았어요. 그쵸? 근데 국회는 아니다. 국회는 뭐 이전하는 게 좋다. 오히려 찬성이 많았습니다. 국회는 그래서 반대보다는 세종시로 이전하자, 찬성한다라는 게 오히려 약 8%가 많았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료는 갤럽인데요. 2012년 이후 주요 행정부처 세종시 이전 평가 관련돼서 2013년 초기죠. 잘 됐다고, 잘 됐다. 43%. 근데 지금에 와서 보니 한 7년 지난 지금에 와서 보니까, 지나고 보니까 잘 됐어 라고 대답한 사람이 좀 더 많아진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행정수도 이전 논의는 아시겠지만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지난 20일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관련 구상을 밝히면서 약 10일 전이죠. 촉발됐습니다. 김 원내대표는 수도권 과밀과 부동산 문제 해결 방안으로서 행정수도 이전을 거론을 언급했죠. 이런 가운데 대전, 천안, 세종, 충북 지역 소속인 국회의원들은 다 그쪽이잖아요. 그렇죠? 네, 지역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을 위한 공론회에 나서고 있고 또 관련 토론회를 주최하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제는 세종시 국가균형발전지원센터 개소식이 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료를 보시면 굉장히 구체적으로 좀 나와 있어요. 그렇죠? 예, 세종시 국회 이전 유력 후보지 규모는 50만 제곱미터고 여기다 세종호수공원 옆에, 그리고 국회 세종 완전 이전 비용 및 효과는 비용은 약 한 9,600억 들고 효과는 이전 비용 대비해서 균형 발전 효과는 6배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아까 갤럽 조사도 있었지만 국회는 찬성한다. 이전하는데 찬성하는 사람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국회 관련된 굉장히 좀 구체적인 뭐 조사가 좀 많이 되어 있나 봐요. 그렇죠? 네, 구체적인 이런 자료도 나와 있습니다. 행정수도 이전 내용은 오래 전부터 나온 내용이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구체적인 자료가 나와 있을 만도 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Anyway, 행정수도 이전이 이슈화되면서 대전 아파트 가격과 전세 가격 상승세는 지속되고 세종시는 급등했다는 뉴스를 수시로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전일 30일 한국감정원의 전국 주택가격 동향 조사에 따르면 세종시는 이번 주에 2.95%로 시도 단위 행정구역 중 유일하게 1% 이상의 상승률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빨강색이 세종특별자치시인데 네, 2.95%, 충청남도가 0.2%, 충청북도는 좀 낮아요. 0.07%. 그 주변이 또 0.1%죠. 대전광역시가 0.16%, 경상북도도 0.11%, 대구도 0.15%. 네, 이런 상황입니다.
또한 이런 가운데 행정안전부는 이틀 전인 29일에 정부 서울청사와 광화문 KT빌딩에 잔류하던 주민등록번호 변경위원회와 과거사 관련 업무지원단 등 5개 부서 141명을 다음 달 8월 13일에서 8월 15일 3일간 세종시로 추가 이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틀 전 관련 내용 관련 간담회가 있었는데 행정수도 완성 추진단의 간사를 맡은 이해식 의원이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언급한 내용을 보면 최소한 연말까지는 행정수도 이전과 관련한 큰 틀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가까운 일정으로는 며칠 후 8월 3일 행정수도 완성 추진단이 세종시를 방문해서 현장 점검을 할 예정이고 8월 13일에는 세종시에서 첫 번째 전국 순회 토론회가 열릴 예정이라는 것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테마 관련돼서 매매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와 같은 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8월 달에 이런 이런 일정이고 9월 달에 이런 이런 일정이 있고 토론회, 간담회, 법 제정과 관련돼서 언제 뭘 한다더라. 이런 일정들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네. 부동산 하면은 발품을 팔아야 된다고 하지만 테마주 매매 중요한 일정을 찾으려면 네, 많은 검색이 필요합니다. 네, 손가락으로. 결국 지금에서 본다면, 현 시점에서 보면 최소한 연말까지는 특히 세종시를 중심으로 한 행정수도 이전, 그것이 오늘 갤럽 조사에서처럼 국회만을 옮기는 것일지라도 여러 변수는 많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관련된 내용은 이슈화 될 것이고 또 큰 틀에서 관련된 내용이 공식화, 또 구체화, 확정이 만약에 된다면 이후에도 지속 이슈가 될 수는 있겠지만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하는, 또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 탄력이 좌지우지 되는 것이 주가의 특성이라는 것을 감안한다면 1차로 기대감이 가장 클 수 있는 시기는 연말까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가질 수 있겠습니다. 정치와 연관된 부분을 내년엔 어떨 거고 내후년엔 어떨 거고, 그래서 현 시점에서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예측해보는 것은 제 영역을 넘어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도 그렇고요. 그러면 관심은 가져볼 수 있는데 관련 종목들이 이미 좀 올랐어요. 끼가 좀 있는 종목들의 경우는 50% 이상씩은 상승해 있는 모습이고, 관련주들은 주로 뭐냐면요. 지금 뭐 자료에서 보시듯이 이런 자료도 나와 있지만, 네, 공식적으로 나와 있지만, 공식이라기보다는 뭐 단독이라고 해갖고 뭐 어떤 뉴스에서 네, 실린 것을 제가 좀 가져와 봤는데, 주로 관련주들은 뭐 대전이나 충청도, 세종시에 본사가 있거나 공장 혹은 땅을 보유한 기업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전하면은 이전할 것을 미리 그런 기대감으로 지금 집값이 오르고 있듯이, 땅값이 오르고 있듯이 그 주변 내에서 본사가 있거나 땅이 있거나 공장이 있거나 그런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이제 반영이 좀 많이 좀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결국은 근데 이렇게 따져보면은 정말 정말 많은 기업들을 엮을 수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면 충청도, 충청남도 기업도 정말 많거든요. 상장당 회사들도. 그런데 결국은 시장에서 강한 종목을 중심으로 보시는 것이 우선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포털, 유튜브 등에 많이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몇 점만 말씀을 드려보면 다 아시는 종목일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이런저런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죠. 뭐 프롬파스트, 유라테크, 대주산업, 영보화학, 오스템, 성신양회, 남양유업, 삼화전자 등이 있죠. 참고로 삼화전자의 경우는 매년 영업이익이 적자긴 해요. 작년까지만 보더라도. 최근 5년 동안. 근데 삼화전자를 삼화컨덴서가 한 9%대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예, 삼화컨덴서는 제가 지난주에 수급 관심주로 뽑기도 했었고 이번 주가 변곡점이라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 움직이는 모습이고요. 아무튼 anyway, 제가 좀 실적까지 좀 살펴봤죠. 프롬파스트, 유라테크, 대주산업, 영보화학, 성신양회, 남양유업의 경우는 작년까지 이 지금 6개 기업은 작년까지 최근 5년간 매년 흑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중에 성신양회, 남양유업은 올해 1분기에 영업이익 적자폭이 좀 컸죠. 네, 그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물론 테마주가 실적과 상관없다고도 볼 수 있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는 또 아닐 수도 있고요. 이미 발빠르게 저점에 들어가 있는 분도 계실 거고 최근 고점에서 물린 분도 계실 거고 이제 조정 시에 매수하려는 분들도 다양하게 계실 텐데 테마주를 매매하면서 그 기간을 한 1, 2개월 또는 한 4, 5개월 단위의 계좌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전략은 좋아요. 좋은 부분도 있는데 계좌의 테마주 비중이 너무 높으면 좀 부담될 수 있으니까 테마별 또 종목별 비중은 각자가 잘 조절해 가셔야 된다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얘기고요. 또 변동성이 커서 이 차트에서 이 기업은요, 여기서 뭐 조정이 얼마 나오면 여기가 중요하고요, 이런 손절매를 해야 할 필요가 있는 가격을 제시한다고 해도 속임수 하락, 속임수 상승 등 고려해야 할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도 현주가 위로든 또 현주가에서 아래로든 주가의 등락에 본인이 감내할 수 있는 수준으로만 가지고 가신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행정수도 완성 추진단의 간사를 맡은 이해식 의원이 얘기한 것에서 힌트를 얻자면 일단 올해까지는 관심은 필요해 보여요. 매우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팁을 드리면 연말까지 뭐 관련돼서 뭐 토론회, 공청회, 뭐 특별법 제정 등 앞으로 정말 여러 일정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슈가. 그렇게 보면 이번 이슈의 중심이 되는 분들, 그 의원들의 이름을 기억해서 자주 포털에서 검색하시다 보면 주가의 수익과 직접 연결되는 중요한 일정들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 네. 물론 그런 일정들까지 또 이렇게 소개하는 뭐 카페나 블로그나 유튜브가 있을 수는 있지만 한번 소개하면 이게 금방 퍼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의 노력으로 좀 본인이 스스로 찾아내려고 하는 그 정도의 수고는 분명 필요하다. 세상에 공짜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관련된 내용, 또 오늘의 갤럽 조사 결과까지, 그래서 최근에 뭐 지난주 얘기가 아니고 정말 오늘 다룰 필요가 있는 내용들을 압축해서 여러 가지 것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관심주 이렇게 좀 추려서 놓고 흐름 보고 있는데 또 나중에 뭐 이슈가 되거나 또 뭐 찾게 되거나 그러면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에서 흔들거리는 종목을 선택하시면 방송 업로드 후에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7월 한 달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